근데 안녕하세요, 소야언니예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끈나시 원피스예요. 이게 굉장히 시원하게 파여있다고 보시면 되고, 블라우스 하나 입고 언니들 원단 여유 되게 좋아요. 프리 사이즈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언니 굉장히 넓어 보이지만 아사면이에요. 밑으로 갈수록 원단을 아끼지 않고 드렸어요. 굉장히 시원하고 예쁜데 요거 사이즈 언니들 저한테 됐다고 그래서 큰 사이즈가 아니라 항상 언니 프리는 칠십칠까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아사면이기 때문에 블라우스 하나만 걸치고 입어주시면 되게 예뻐요. 그냥 흰색 있죠 언니들. 그런 거 하나 입고 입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 넣어볼게요. 컬러감 언니들 핑크하고 네이비 컬러예요. 요렇게 두 가지 컬러. 이거는 잔잔한 꽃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뒤에 있는 거는 큰 꽃이에요. 요거는 다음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색깔 자체 언니들 아산데 잔잔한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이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아사 원단을 이렇게까지 많이 넣어주진 않아요. 원단이 굉장히 단가가 세가지고 이렇게 많이 넣어주질 않는데 약간 봄, 여름까지 그냥 휴가철까지 쫙 입는 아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라 라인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게 이렇게 입으시면 되게 좋고, 내가 조금 더 짙은 컬러로 조금 더 날씬하게 보이고 싶다 그럼 이런 느낌. 원단 여유 다 똑같이 많이 넣었어요 언니. 캉캉 느낌처럼 점점점 원단이 넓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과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입었을 때 그냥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부해 보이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네이비하고 핑크. 컬러감 이렇게 두 가지 나와요. 핑크하고 네이비 컬러. 잔잔한 꽃인데 이렇게 기장감도 되게 좋으면서 아사면이 굉장히 풍덩하게 있어요 언니. 날씬한 언니들이 입으시면 더 예쁘고, 이게 언니들 칠십까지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리 사이즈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굉장히 시원하고 일단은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완전 강추드려요. 아사는 언니들 거의 벗은 느낌 있죠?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 원단 이렇게까지 많이 안 넣어줘요 언니들. 국산 아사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요건 언니들 잔잔한 꽃이라서 잔꽃 원피스라고 하시면 되고, 요거 언니들 잔꽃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오는 꽃이에요. 요거는 네이비 컬러. 원래 언니 화사하게 입으시려면 흰색을 입으셔야지 되는 거고, 요렇게 보시면 컬러감 세 가지. 아이보리, 소라색, 네이비 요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 굉장히 꽃 자체가 예뻐요 언니. 요게 네이비 컬러, 소라색, 아이보리 컬러. 언니도 원피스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고 떨어지시면 돼요. 캉캉이 느낌처럼 요런 느낌의 이렇게 볼륨감이 점점점 원단 언니 여유 되게 넓어요. 사이즈를 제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언니들이 빅 사이즈로 착각하시는데 언니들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사이즈 자체가 큰 게 아니에요. 이게 늘어나는 스판이 아예 없기 때문에 입었을 때 언니 여기가 안 맞는 거예요. 여기가 가슴 부분이. 요거 언니들 칠십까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슴이 살짝 그렇게 많이는 안 큰데 칠십칠 반 입는다 언니들 암홀 자체가 편하게 떨어지긴 해요 언니들. 그래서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 자체 언니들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원단 똑같이 원단 여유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가슴 부분에 한번 요렇게 또 캉캉처럼 한 번, 두 번 굉장히 시원하면서 원단 걸을 때도 굉장히 예쁘니 이게 풍덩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라, 아이보리, 네이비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있어요. 얘는 언니 사실 끈원피스라서 가슴 단면을 재는 사실 의미는 그렇게 없지만 언니들한테 가슴 단면 한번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오십사. 칠십까지 그냥 편안하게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총 기장은 백이십이 넘는 기장은 거의 없어요 언니들. 백십오, 백십오인데 내가 요 기장을 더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너치마 있죠. 이너치마 받쳐서 블링블링하게 기장감을 더 늘려서 입는 그런 방법 언니들 추천드려요. 총 기장은 백십오예요. 참고해주세요 언니들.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원단 언니 린넨이에요. 린넨. 소매 자체에 이렇게 프릴 잡아 있으면서 레이스 잔잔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칼라는 그린이랑 아이보리 컬러예요. 가슴 단면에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게 자수랑 이런 주머니 예쁘게 떨어져요. 올해 언니들 그린 컬러 완전 대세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도 똑같이 언니들 소매 라인에 이렇게 레이스. 팔 부분에 샤링 잡아진 건 언니 밴딩인데 살짝 느슨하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주머니 있으면서 포인트 꽃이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옆에 언니들 이렇게 예쁘게 자수랑 패치 이런 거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린넨이 들어가지만 가운데 이렇게 꽃 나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레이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죠. 목선에도 언니들 레이스 잔잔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단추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일단은 원단 여유 있다는 거 언니들. 팔은 언니들 칠 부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 생각해 주시고 총기장, 총기장도 백십오 생각하시면 돼요.
미안해요.
요렇게 아이보리, 요거는 언니 약간 베이지 컬러라고 볼게요. 베이지랑 그린 컬러 요렇게 두 가지 라인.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언니들. 린넨이면서 굉장히 시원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주머니가 한쪽에만 요렇게 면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요 기장, 총기장 늘리고 싶으면은 이너 치마 있죠 언니? 이너 치마 예쁘게 받쳐 입어갖고 더 블링 블링하게 하셔도 돼요. 요런 속바지 있죠 언니? 여기 네이비 베이지 컬러 있죠 언니? 요렇게 언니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요거는 언니들 흰색이랑 검정은 당연히 나오고 요렇게 컬러가 가끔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치마로 입으셔도 되지만 내가 요렇게 활동량이 많다 그러면은 요렇게 언니들 레이스 바지 있죠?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국산이면서 너무 예쁘게 떨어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반 이너보다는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굉장히 예뻐요 언니. 약간 디테일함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언니들 입었을 때 구부 느낌 있죠? 구부 느낌? 약간 팔부에서 구부 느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미디 길이도 굉장히 편하게 떨어져요. 요렇게 같이 밑단 보이게 이렇게 입어주시는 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기장감 늘리고 싶은 방법이에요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 요렇게 이중 원피스예요. 겉지는 요렇게 쉬폰으로 언니들 굉장히 하늘거리는 스타일로 나오는데 안에는 언니들 요렇게 레이스 레이스로 되어 있으면서 아사면이에요. 살에 닿는 감촉 되게 좋아요. 내가 속바지 입기 싫다 언니들 하나만 입어도 속옷 비침 같은 게 걱정이 없어요. 이중 원피스는 그게 장점이에요 언니들. 걸을 때 옆선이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옆선이. 주머니 언니들 얇아도 이렇게 양쪽으로 다 있어요. 칼라는 언니들 요게 지금 현재 보시는 게 그린 칼라고 요게 베이지 칼라예요. 색감 언니들 요게 그린 칼라예요. 그리고 요게 베이지 칼라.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는 언니들 약간 시스루 레이스 있죠? 굉장히 예쁘면서도 비싼 레이스 쓰고 있어요. 예뻐요 언니들 굉장히. 이게 다리 라인이 약간 맨살 부분에 이렇게 닿았을 때 다리에 그 살, 살이 살짝씩 보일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얘를 언니들 저희가 지금 여기 흰색하고 검정이 지금 매장이 있는데 원래 베이지 컬러를 얘랑 입으면 너무너무 고급진 라인이에요. 원래 인사동 스타일 좋아하시면서 베이지 컬러를 원하신다 그러면 언니들 요거 블라우스도 언니들 베이지 컬러 추천드려요. 흰색 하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근데 베이지로 같이 입었을 때는 여기 조금 더 그냥 고급진 라인처럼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똑같이 양쪽으로 있으면서 시스루예요. 옆선에 요런 끈은 언니들 리본으로 그냥 모양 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사면 들어가 있으면서 시스루 레이스 언니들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예쁘게 떨어져요. 그래서 언니들 굉장히 예쁜, 약간 예쁜 스타일 좋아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원래 이 이중 원피스 만들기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걸을 때 언니들 이 옆선이 휘날릴 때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베이지하고 그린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색감 언니들 굉장히 편하게 좋고 일단은 이렇게 그 블라우스 자체의 레이스가 소매라든지 요런 끝에 이렇게 목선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냥 뭘 입어도 약간 민소매 원피스 있잖아요. 그런 거에는 얘가 만능이에요. 나는 색깔이 여러 가지 나와도 꼭 하나만 사고 싶다 그러면 금전적으로 언니가 하나가 사고 싶다 그러면 흰색 추천드려요. 흰색은 모든 거에 다 만능. 근데 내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 베이지 컬러도 추천드려요. 오히려 검정은 그냥 기본 컬러로 나가긴 하는데 베이지 같은 경우는 언니 색깔 내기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지 컬러랑 같이 입어주셔도 너무너무 예쁜 컬러예요. 굉장히 예쁜 언니 이중 원피스예요. 꽃은 잔잔한 꽃이라서 과하지 않아요. 꽃 싫어하는 언니들도 되게 좋아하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총 기장은 언니들 레이스 가장 긴 부분으로 해서 백십팔, 일일팔이에요 언니들. 일일팔. 레이스 기장으로 가장 긴 부분이 어디냐 그러면 언니들 요렇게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이죠. 여기 가장 긴 부분으로 쟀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그린하고 베이지 칼라 둘 다 잘 나가요 언니. 얘는 사실 한 개 사시면 또 사고 싶어. 원래는 작년에도 요렇게 비슷한 스타일이 나왔는데 한 가지 사시고 그때는 세 가지 컬러가 나왔거든요. 다 사셨어요, 한 분이. 그러니까 이것도 언니들 정말 내가 깔별로 소장하고 싶을 만큼 굉장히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있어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색감 자체 언니들 하얀색은 그냥 만능이에요. 색깔 구애 거의 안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신상 되게 많이 나오죠 언니들. 많이 보셔야 돼요. 여러 번 무한 반복으로. 그래서 언니들 색깔 이런 거 참고해 주시고 사이, 저 그 신상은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는데 또 밑에 있는 것도 끌어당기기도 하고 하니까 언니들 위에서부터 봐주시면 조금 언니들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언니들 신상 위주로 많이 올려놔 드릴게요. 언니들. 언니들 감사합니다.